안녕하세요, 양련입니다. 일 점 이 패치 후 매번 사 인 악몽만 플레이했었죠. 오랜만에 기강 다지고자 솔악 한번 조졌습니다. 랜덤으로 도움소잠그기 항법이 선택되었습니다. 솔로 플레이는 스토리 압박이 굉장하죠. 미리 이나즈마 특별 만들어서 도움을 주도록 합시다. 다행히 두 유닛들로 칠 라운드에 맞춰서 로그타운이 깨질 것 같군요. 이나즈마 특별 사용해서 제프 희귀 제작합니다. 제프는 공성 타입이긴 하지만 스킬이 발동해야 강해지기 때문에 희귀함 스토리 속도에서는 중하위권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흔한 패가 잘 나와서 키네몬 희귀도 제작했습니다. 최고의 도움 항법이 아니라 유닛들을 최대한 땡겨서 스토리를 공략해줘야 합니다. 네 번째 스토리, 마린포드가 박살나면서 목재 세 개가 모였죠. 십삼 라운드 흔한 위습까지 본 다음 선택 위습 사용해서 이십오 각 샬로크래크 전설 제작합니다. 솔신이나 솔악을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떤 테크를 탈지 벌써 예상이 가시겠죠. 일단 고유생으로 마르코 희귀가 나왔습니다. 전설에서 마르코, 에이스, 흰수염 세 개나 가능한 만능 깍패죠. 목재 다섯 개 맞춰서 하급 도박 눌러주고 필요한 만큼 선택 위습 사용합시다. 루피 서드와 디아블 잠브 만들면 삼십 각 체젠 이 점 팔오 스토리 폭격기 카타쿠리제한 완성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마 솔로 플레이가 주력이신 분들은 카타쿠리를 하도 가셔서 지루하고 노잼이실 거예요. 사실 조타로 크제를 한 번 더 해보려고 선 카타쿠리를 올린 거였거든요. 아무튼 스토리 걱정은 없겠습니다. 마린포드 보상도 깍패들로 잘 나와줬네요. 카타쿠리를 만드느라 많은 자원이 들어갔으니 패를 전부 보고 만들도록 하죠. 마르코 두 개, 샹크스 두 개는 못 쓸 것도 아니지만 조타로 크제각은 아니긴 하네요. 토큰 뽑을 겸 고도해보도록 합시다. 오, 나오라는 토큰은 안 나오고 이게 뭐지? 대충 봐도 조타로는 물 건너간 것 같죠? 다섯 번째 고도까지 실패를 안 하면서 마지막 희망을 날려주셨네요. 이렇게 된 이상 카타쿠리 특강 효과도 볼 겸 일상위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희귀패를 보면 겹치는 게 상당히 많은데요. 조합 가지수가 상당히 많아서 머리가 아픕니다. 그래서 샹크스 하나는 돌려봤는데 오즈가 나오면서 단독 사보 히든패로 빠지겠네요. 일단 크림은 따야 하니 레일리, 행콕 사용해서 영 점 구 스턴, 공증 이십칠, 보자 피셔타이거 히든 제작합니다.
이 단계 크립에서 해적선이 안 나왔네요. 레드포스호는 선택지에서 빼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스토리는 카타쿠리가 독박 쓰고 있으니 피셔는 패문치로 빠져줍시다. 그래도 다상위로 올라갈 초월 유닛이 있나 하고 보는데 뭐 딱히 없어요. 그래서 목박으로 돌려주도록 합시다. 열아홉 개 나이승, 너저승, 늦었지만 카타쿠리 특포강도 해주도록 합시다. 마르코 사용해서 이감 삼십 보조딜 마르코 전설 제작합니다. 카타쿠리 일상위에는 마르코 전설이 빠질 수가 없죠. 사실 마르코가 더 강하거든요. 역시 카타쿠리 혼자서 스토리 깔끔하게 밀어버렸습니다. 페문도 피셔를 빠르게 배치했고 마르코까지 추가했으니 전혀 걱정이 없네요. 페문도 사십 라에 박살났고 삼 대장은 아오키지로 이감 육 퍼센트 버프 획득합니다. 이후 와노쿠니가 등장하는데 페문 욕심 때문에 계속 치게 하면 안됩니다. 솔악은 와노쿠니가 상당히 단단해서 가지고 있는 전설 히든 유닛들 전부 가져와서 쳐야 제 시간 안에 부술 수 있어요. 악몽은 육 화 오십이 되면 사망하니 스토리와 라인 맞기의 밸런스도 잘 맞춰주셔야 합니다. 아오키지 사용해서 발동 십팔 각, 공증 사십, 오라이감 이십, 센고쿠 전설 제작합니다. 이후 피셔 타이거한테 한식 퀘스트 따오라고 시켜줍시다. 악몽 난이도라 레드포스호의 공증, 그리고 보조딜 유닛들을 최대한 많이 만들고 싶었거든요. 파도를 그렇게 누르는데도 해적선이 안 나오니 고대의 배로 하나 장만했습니다. 샹크스, 벤베크만 사용해서 이십 각 공증 삼십오 보잡 레드포스호 제작합니다. 다섯 시 퀘스트를 마지막으로 모든 퀘스트를 완료했습니다. 솔악에서 퀘스트 전부 밀어버린 건 정말 오랜만이네요. 마르코, 조즈 사용해서 십오 각 발동이감 삼십오 보조딜 흰수염 전설 제작합니다. 오즈 사용해서 이십 각 이감 이십오 사보 히든 제작합니다. 센토마루 사용해서 이십칠 각 울티 전설 제작합니다. 레일리랑 센토마루가 있는데 왜 레일리 전설 안 만드냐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러네, 왜 울티 먼저 만들었지?
뭐, 뭐였지? 뭐였지?
레일리 사용해서 십오 각 공속 이십 레일리 전설 제작합니다. 이로써 마르코, 흰수염, 센고쿠, 레일리, 보조딜 사 대장이 전부 모였습니다. 남은 건 깍이랑 이감만 채우면 오케이인데요. 과연 가능할지 보겠습니다. 오고도 사 희귀로 상황도 좋고 사 보조딜 등장으로 느낌이 심상치 않은데요. 노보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총칼 흔함이 많기도 하고 특별함에서 스모커 차카가 남아있어서 삼십삼 각 단일스턴 에이스 전설 제작 후 투입했습니다.
일단 이감이 부족하긴 하니까 연구소에서 이감 십 눌렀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그리고 피셔의 경우 보잡에 특화된 스턴이지만 보스에게 달라붙는 특징이 있어서 이감이 불안정한 지금은 라인이 새버릴 확률이 매우 큽니다. 어차피 카타쿠리 특강과 레드포스오도 있으니 피셔는 라인업 하단을 쳐서 스턴이 새지 않도록 해줬습니다. 일단 삼각 바질 특별을 희귀로 올려서 십각으로 만들었습니다. 다른 각이 더 나오는지는 두고 봐야겠네요. 아까처럼 피셔는 라인업 하단을 쳐주도록 합시다. 역시 예상대로 카타쿠리와 레포만으로 보잡 속도가 매우 빠르긴 합니다만 이감이 불안정하니 시원하게 스케이트 타버리네요. 진짜 끝까지 쥐어짜내서 오각, 이감 십, 발동 삼십각 킹전설이 나왔습니다.
뿡.
도움소잠그기라 마나를 채울 필요도 없었으니 이런 게 가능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목재로 바꿔서 연구소 공중 십이와 체젠 영 점 사오도 눌러줍시다.
업그레이드 완료.
킹의 발동각이 터지면 풀각이니 라인만 새지 않으면 완벽합니다. 피셔는 바로 하단 라인몹을 찝어주고 가장 아래부터 삭제 쳐주도록 합시다. 카타쿠리 일 상위와 네 개의 보조딜 그리고 노보상으로 이 초 유닛 카운트 영이 나왔습니다. 오고도 사 희귀라는 역대급 사기를 치긴 했지만 데미지가 강한 상위가 아닌 카타쿠리와 전설급 따까리들로 솔악 육화영을 띄워보는 건 처음인 듯 하네요. 흔함 기준 십일 점 육 전설, 목재 포함 십이 전설로 측정됩니다. 솔로 플레이 특성상 원래 스펙이 높게 나오긴 하는데 고도까지 사기치니 상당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